아, 지금부터 CATIA multi section solid 예제 모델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어진 예제는 어, 그 용기통입니다. 용기, 플라스틱 용기통을 어, 모델링하는 거고요. 어, multi section solid 작업을 통해서 모델링 완성할 예정입니다. 지금 주어진 도면에 의하면 어, 지금 단면이 비비 단면이 주어져 있고요. 비비 단면에 대한 치수가 우측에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전 폭이 구십사 점 팔 밀리미터로 주어져 있고, 어, 내부는, 어, 알 백이십오 대칭과 알 십팔의 그 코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단면은, 어, 중간에 에이에이 단면이 있는데요. 에이에이 단면은, 어, 비비 단면하고 중심이 십삼 점 육 밀리미터가, 어, 치우쳐져 있고, 어, 비비 단면도 에이에이 단면과 같이 알 팔십 점 이 밀리미터, 그 다음에 알 십팔 밀리미터의 코너로 구성되어 있지만 전체 길이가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전체 길이가 주어지, 주어져 있지 않고 전체 길이는 여기서, 어, 지금 옆면에 커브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 알 사백짜리가 있고 우측에 이렇게 주어져 있는 알 칠백오십이 있는데요. 이 두 개하고 교차, 교차점이 요 에이에이 단면의 요 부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음, 또 하나의 단면은 제일 위쪽에 주어져 있는 단면입니다. 아, 파이 삼십사로 주어져 있고요. 어, 지금 결국 단면이 비비 단면, 에이에이 단면, 파이 삼십사 세 개의 단면을 지나는 multi section solid 작업을 하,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어, 섹션의, 어, 단면 작업 순서는 일 번 비비 단면을 먼저 그리고요. 음, 그 다음에 이, 이 번에 해당되는 파이 삼십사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어, 가이드 커브에 해당되는 커브 삼 번과 사 번을 그리고요. 이 삼 번과 사 번을 이용해서 비비 단면, 비비 단면인 오 번의 단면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세 개의 단면을 이용해서 multi section solid 작업을 진행하고, 어, 나머지 작업들은 주어진 도면에 맞추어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각각의 단면을 작업하기 위해서, 어, sketch plane이 피-, 필요하기 때문에 어, 주어진 치수에 맞추어서, 어, sketch plane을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성 후, 어, 단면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CATIA 작업으로 전환하겠습니다.
자, 어, 이미 모델링 되어 있는데요. 이런 형태의 어, multi-section solid 작업을 통해서 어, 모델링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새로운 작업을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주어진 도면에서 어, sketch plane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sketch plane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Sketch plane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고요. 자, 엑스와이 plane을 제일 첫 번째에 있는 음, 볼까요? 십팔 밀리미터, 네, 십팔 밀리미터부터 자, offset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밀리미터. 자, 다음은 백육십일 밀리미터. 자, 다음은 이백십삼 밀리미터요. 네. 자, 다음은 이백삼십육 밀리미터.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있는 단면은 sketch plane은 이백사십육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단면 치수 한 번만 확인하겠습니다. 백십팔, 백육십일, 이백십삼, 이백이십육, 이백사십육입니다. 아, 다시 한 번만 확인하겠습니다. 십팔, 백육십일, 이백십삼, 이백이십육, 예, 이백이십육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있는 거는 이백사십육. 예, 오케이. 자, 그럼 첫 번째 비비 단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비 단면 스케치에 들어가고요. 자, 스케치 방향을 일단 고려하지 않고 그린다 그러면 아, 비비 단면처럼 하고 어, 지금 중심, 전체 중심이 에, 있기 때문에 어, 자, 이 번, 이 번 먼저 작업하는 게 조금 더 이해하기 쉽, 쉽겠군요. 자, 이, 이 번 단면이 이백이십육에 있으니까 요 위치를 이용해서 아, 작업을 할 텐데 중심이 가운데 있고요. 서클을 이용해서 자, 파이 삼십사입니다. 네, 파이 삼십사고요.
자, 일단 스케치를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다음 단면은, 자, 지금 비비 단면 한번 작업을 할 텐데요. 자, 비비 단면은, 어, 중심이, 어, 십삼 점 사 밀리미터, 어, 좌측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isometric 상태로 놨을 때, 음, 이 H 방향으로, H 방향으로 십삼 점 사 밀리미터가 주어지도록, 아, 마이너스 십삼 점 사 밀리미터가 가도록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만 normal 하고요. 자, 지금, 음, 일단 쓰리 point arc로, 네, 중심이 이렇게 지나가도록 하는데요. 지금 이 중심이 여기, 여기 이 중심과 가-, 간격이, 예, 십삼 점 사 밀리미터로 주어졌습니다. 자, 요 아크를 H, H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양 끝점을 십팔 점, 아, 도면에 주어진 알 십팔로 예, 코너 작업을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주어진 도면에 의하면 요 아크의 R 값이 아, 백이십오로 주, 주어져 있습니다. 아, 비비 단면에 예, 주어져 있고요. 비비 단면에 구십사 점 팔이라는 전체의 어, 길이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구십사 점 팔입니다. 자, 그래서 초록색으로 아, 치수 구속이 네, 완벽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지금, 어, 중심에 대해서 음, 십삼 점 사 밀리미터가 이렇게 이동되어 있고요. 자, 이제 양쪽에 가이드 삼 번과 사 번에 해당되는 가이드 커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아이, 아, isometric 상태고요. 아, sketch plane은 제트엑스, 제트엑스 sketch plane을 잡아서 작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어, 도면하고 반대로 되어 있으니까 제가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이, 아, 전체 중심이 있고 지금 아, 아랫부분의 중심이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습니다. 지금, 어, 도면에는 알 사백구십, 예, 사백, 아, 사백, 사백 밀리미터로 되어 있고, 아, 비비 단면과 그 다음에, 아, 파이 삼십사 단면을 지나는 그런 커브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작업을 위해서 자, intersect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요. 자, 자, 이렇게 교점, 끝점을 확실하게 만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끝점을 확실하게 만들고요. 이 끝점을 지나는, 끝점을 지나는 커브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 포인트로 방금 만든 끝점과 이 끝점을 지나고요. 다시 한번만 하겠습니다. 자, 아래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만 하겠습니다. 여기와 이 끝점과 여기 끝 아래까지, 네, 이렇게 가는 아, spline 커브를 그리고요. 이 커브의 반지름이 주어져 있습니다. 알 사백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자, 스케치가 완전 구속되어 있습니다. 자, 스케치 바 해나가고요. 자, 또 하나의 단면이, 예, 또 하나의 단면이, 아, 역시 제트엑스 plane을 지나가면서, 음, 아, 아까 똑같이 되어 있고요. 예, 제가 도면과 같은 방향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우측, 우측에 주어져야 되고요. 지금, 음, 앞서 한 것처럼 프로젝션으로, 예, 기준, 기준선을, 기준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음, 쓰리 포인트 아크로 제일 위쪽, 또 아래, 그 다음에 bottom까지. 자, 실선으로 하고요. R 값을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R은 예, 칠백오십입니다. 자, 초록색으로 완전히 구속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어, 에이에이 단면 스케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 할 plane을 선택하고요. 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요 스케치 가이드 커브를 경계로 해서 에이에이와 비비와 유사한 모양의 단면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아, 중심은 특별하게 정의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 아크, 아크를 이용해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크 작업을 하고요. 대칭을 작업을 하, 하고요. 자, 끝점은 지금 주어져 있습니다. R, R 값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코너로 어, R 값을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제 어, 이 코너가 여기 유사하게 자, 여기를 지나면 될 것 같고요. 예, 여기 R 값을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R 값은 어, 주어진 에이에이 단면에 팔십 점 이 밀리미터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이 전체 형상을 예, 완성하기 위해서 다시요. 자, 이렇게 근처로, 예, 근처, 근처로 이동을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동을 시키는 것도 상당히 예, 중요합니다. 이유가 없, 자, 이렇게요. 자, 먼저 요 선과 intersect 되는 스케치 면을 잡아서 예, 지금 선택돼 있죠. 요 커브, 커브하고 intersect, coincidence 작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또 좌측에도 있기 때문에 잠시 얘를 reference로 바꿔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좌측에 있는 커브도 자, 여기 먼저 인서, intersect를 잡도록 할게요. 자, 선택된 거 보이죠? 자, intersect와 이 부분이 예, coincidence 되도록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R 값을 어, reference를 해제하면 해제하고 팔십 점 이 밀리미터, 예, 맞죠? 팔십 점 이 밀리미터로 주어지면 이제 아, 에이에이 단면도 완성됐습니다. 여기 지금 어, constraint이 아, construction이 지금 해제돼서 실선으로 되어 있는데 에라 혹시 이후 에라 나면 다시 들어와서 작업을 예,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세 개의 스케치 단면하고 가이드 커브 두 개가 생성됐기 때문에 multi section solid를 이용해서 작업을 한번 해볼 텐데요. 하나, 둘, 자, 지금 에러가 나네요. 자, 여기 요, 요 부분이 지금 살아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다시 한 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multi section solid. 자, 선택이 이렇게 잘 돼야 되는데요. 자, 예, 이것은 따로따로 선택이 되네요. 자, 다시 한 번만 마지막 스케치를 작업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하게 문제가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자, 끝점만 예, construction을 한번 바꾸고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다시 한번 multi section solid. 예, 문제없이 잡혔네요. 자, 이렇게 잡혔는데요. 지금 어, closing point가 앞서 어, arc하고 코너의 교점, 교점이 생성되는데 요 위에는 지금 서클이라서 특별하게 closing point가 존재하지, 어, 특별하게 주어지지 않아서 어, 아마도 그냥 컴퓨터가 어, 스스로 계산한 그런 곳에 closing point를 찍은 것 같습니다. 만일 어, closing point를 정확하게 하고 싶다면 음, 주어진 서클을, 서클에 아, 포인트를 찍어서 정확하게 closing point를 정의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아, 지금 특별하게 어, 주어져 있진 않지만 아, 통상적으로는 사 등분을 하는 그런 곳에 점을 찍어서 어, 생성을, 포인트를 생성해 놓고 작업을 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임의로 자, 이렇게 사 등분을 할 수 있는 곳에 자, 지금 포인트를 하나, 둘, 셋, 네 개를 찍으면 이 부분을 정확하게 보면서 예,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다시 multi section solid 하나, 둘, 세 개를 선택하고요. 자, 지금 어, closing point가 밑에 것은 잘 정의되어 있지만 얘는 closing point가 잘 정의되어 있지 않으니까 이 부분으로 정확하게 작업을 하고요. 자, 미리 보기 한번 하겠습니다. 자, 지금 coupling을 예, tangency로 바꿔서 예, 한번 진행을 하고요. 또한 어, 지금 guide curve가 지금 지정되어 있지 않았으니까 하나, 미리 보기 하고요. 자, 이쪽 하나 더 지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하고요. 자, 그 다음에 도면에 보면 요 비비 단면 아랫부분도 solid가 있는데 지금 아랫부분이 어, solid가 없죠. 그래서 이 가이드 커브의 연장선까지 이 solid를 늘리는 작업을 하는 것은 이 탭에서 relimitation 네 번째 있는 탭에 end point. 자, 어, 지금 아랫부분부터 단면을 잡아, 잡았기 때문에 어, 어, 지금 start section의 limitation을 제한을 없애면 이렇게 어, 앞 시작하는 부분을 그 가이드 커브의 최대 길이만큼 그 solid를 생성해 줍니다. 자, 이래서 이제 solid 생성이 완성됐고요. 자, 이제 윗부분은 파이 삼, 아, 이십사의 스케치를, 예, 스케치를 하면 되니까요. 위에 서클, 예, 파이 이십삼에 해당되는 패드 작업을 자, up to plane 잡아서 예, 윗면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어, 옆, 옆면의 손잡이 부분에 해당되는 홈 알 칠십으로 주어져 있는 두 개의 홈이 있는데요. 자, 이 홈에 주어진 치수는 요 에이에이 단면의 끝점하고 여기 주어진 이백십삼이라는 곳, 요 교점을 지나는 이러한 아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스케치 들어가서 지금 스케치가 아, 제트엑스 스케치를 들어가면 지금 요 형태에서 작업을 할 수 있을 거고요. 이 옆면을 추출하거나 아니면 앞서 그린 가이드 커브를 어, 불러오면 되는데, 예, 옆면을 예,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왼쪽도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요 지금 어, 커브가 있는데요. 이 커브와 어, 이 가이드가 교, 교차되는 점을 명확하게 잡으면 좋은데, 지금 우리는 양쪽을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을 그려서 교점을 이렇게 확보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위에도 또 하나가 필요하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주어진 치수를 이용해서 아래 부분까지의 치수와 이렇게 두 개의 치수로 네, 백육십일 밀리미터하고 이백십삼 밀리미터인가요? 네. 이렇게 치수로 해서 완벽하게 구속을 하고, 자, 이제, 어, 포켓으로 제거할 것에 해당되는 쓰리디 포인트, 쓰리 포, 아, 쓰리 포인트 아크로 이렇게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요. 하나가 더 있죠. 네, 이쪽도 있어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하고, 어, 이 아크의 R 값이 지금 주어져 있기 때문에 칠십으로 주어져 있나요? 네.
자, 이렇게 주어져 있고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을 예, quick trim으로 이렇게 잘라주면 포켓 처리할 영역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자, 스케치 빠져나가서요. 포켓으로 up to rest 예, 해서 이렇게 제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아랫부분은 지금 음, 정면도에는 알 십칠, 우측면에는 알 십오라는 어, variable fillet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variable fillet이 정의되어 있어서 지금 요 바닥면에 대해서 어, vari, variable fillet을 정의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edge fillet에서 variable fillet을 선택하고요. 자, 주어진 요, 요 모서리에 대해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자, 지금 기본적으로는 요 midpoint의 R 값이 네, 알 오고요. 자, 또 하나 midpoint를 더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예, 여기도 알 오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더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끝점, 여기는 알 십칠로 저, 지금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도 midpoint를 하나를 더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알 십칠로 되어 있죠. 자, 지금 요 포인트하고 요 포인트는 네, 필요 없는 그런 포인트라서 이렇게 네 개의 variable 값을 정의를 해서 variable fillet에 이렇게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이제, 어, 남은 알 이의 fillet 값이 네, 주어지면 되는데요. 자, 요, 요 두 개와 자, 요 엣지인데요. 지금 엣지가 아, 스케치가 살아있어서 잘 안 보이니까요. 요 엣지, 이렇게 세 개의 엣지에 대해서 알 이 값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러한 작업을 통해서 이제 도면이 완성됐고요. 아, 모델링이 완성됐고요. 자, 혹시, 어, 이 모델링의 적정성을 파악하기 위해서, 어, material을, 어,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음, 에폭시 또는 플라스틱을, 플라스틱으로 적용을 해볼까요? part body에 적용을 하고요. 자, mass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part body의 mass가, 어, 플라스틱을 적용했을 경우 칠백팔십삼 점 칠칠사 그램으로 어, 작업이 되었습니다. 지금, 아, 이 플라스틱 용기 속을 비우지 않고 속을 꽉 채, 채운 형태로 지금 작업이 돼서, 아, 다소 무거운 그 질, mass가 계산이 됐습니다. 자, 아, 혹시 shell 작업을 통해서 어, 이렇게 속을 비우는 용기 형태로 만든다면 음, mass가 훨씬 더 가벼운 형태로 예, 백십육 그램 정도 나왔네요. 이런 작업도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어찌됐든 주어진 도면에서는 shell 작업 없이 지금 작업이 예, 이렇게 하면 예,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 도면은 다소 어, 도면 해독에 난해한 점이 있습니다. 그죠? 아, 단면 비비 단면과 에이에이 단면 작업에 전체 길이가 주어져 있지 않아서 옆에 guide curve를 이용해서 아, 에이에이 단면을 완전 구속을 시키는 그런 어, 도면 해독에 어려운 점이 어, 포함되어 있는 그런 어, 모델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어, 여러분 도전해 보십시오. 예, 수고했습니다.